오늘도 돌아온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2. 아! <laughs> Hello. 어? 손이 움직이는데요? 뭐야?
The new Mommy Longlegs from Playtime Co.
마미 롱레그.
What's the time?
이름이 마미인가 보네. 어, 진짜 싫다. 어! 진짜 싫다. 아, 정말 싫다.
Does someone need a hug? Give me a big squeeze. I promise I won't bite.
이씨, 말 안 된다. 정말 싫은데.
Oh, sorry. I didn't mean to scare you.
<laughs> 미안해?
I was just...
미안해?
Listen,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응. 뭐야? 아, 싫어.
Oh, no.
아, 어디로 가?
Isn't this exciting?
어떡해. 문 열어주세요.
Miss Poppy.
아이, 저 한국인인데 영어 쓰면 나 뭐라는지 몰라요.
It will be just like old times. And if you win all three games, I'll give you the train code.
에헴. 야! 아, 깜짝이야. 아이, 깜짝 놀랐네, 씨. 아이, 저 혼자 다가오길래. 어, 뭐야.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길이 아! 어. 어.
Welcome to Musical Memory. When you complete a color pattern correctly, Bunzo will rise back up.
화면에 나오는 색깔을 클릭을 해라. 저 위에 인형은 뭐예요?
When you input a pattern incorrectly,
내려온다고요?
Oh, isn't it amazing?
아! 우와!
Oh, that's the dinner bell. At last.
아! 뭐야!
깜짝이야. White. Yellow. 아, 잘못했어.
안녕하세요.
잘못. 예? White. Yellow. 아, 잠깐만요. 아! White. Orange. 아, 아까워. 누구요? 아! J, heart, violet, pie, blue. 뭐야? 어? 아, 미쳤냐고! <laughs> 아니, 잠깐. 아니, 진짜. <laughs> 아니, 뭐야, 이거는. 어?
Oh, it broke. That's no fun.
와, 모래다, 모래. 아, 오케이, 뭐 나와요?
Welcome to Whack-A-Wuggy. An adorable Huggy Wuggy toy could appear out of any one of these holes.
으! 일트 성공 시 5,000원이라고? 아, 오, 들어가, 들어가. 어? 나오지 마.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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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싫어. 아, 싫어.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양손, 양손. 어, 됐다. 어.
Oh, you did it.
성공한 거예요?
Proud of you.
아, 뭐야? <laughs>
Here, Mama has another hint.
엥? 이거 원래 어려운 게임이에요? 우와. 웅장하다, 웅장해. 왜?
Welcome to Statues. When the lights turn on, you can look around but cannot move. The lovable PJ Pug-a-Pillar will follow you.
뭐야? 뭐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갖고야? 어두워! 뭐야, 일로 가야 돼? 룰이 뭔데? 룰이 뭔데?
어두울 때만 이동하셔야 됩니다.
아,
크크크크크크.
어두울 때만 이동해야 된다고요?
Hello!
아,
모르면 죽어야지.
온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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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위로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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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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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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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빨리! 아, 싫어! 진짜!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아니, 길이 막혔는데요? 어디로 가야 돼?
반짝 반짝 안 보이시나요?
저기, 저기! 아! 와! 어디로 가냐? 아, 저기다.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10,
어.
7,
따라올 건가 봐. 따라올 건가 봐.
4.
아! 어떡해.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아, 오케이. 아! 아! 어떡해! 아! 어떡해! 문이 안 열리는데요? 문이 안 열리는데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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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갔다. 갔다.
아니, 이걸 버그로 깨시네. 크크크크크크크.
버그라고요? 아, 진짜 가기 싫게 생겼다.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싫어! 아, 진짜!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문 닫아, 문 닫아. 아, 제발. 아이, 조졌네, 이거. 됐나요? 어떡해. 더 이상 갈 곳이 없어. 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laughs> 이런 것이 생존 본능이라고 할 수 있죠. 오케이, 레버. 아! 아! 진짜! 아! 아, 뭐야! 레버당에 도망쳐야 된다고? 도망! 에이, 도망쳐! 아! 뭐야! 아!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아, 싫어. 아! 어떡해, 어떡해. 어디로 가? 문 열어. 어디로 가? 아, 싫어. 어디야? 어디로 가? 일로, 일로. 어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어떡해.
안녕하세요.
아, 어떡해. 아, 아!
예! 아, 날려줘, 날려줘, 날려줘. 싫어, 싫어, 싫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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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어떡해, 어떡해. 아유, 이렇게. 아! 와, 진짜 압박감 개오지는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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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일로 가가지고 어디로 가? 쭉 가서 슉! 잠깐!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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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아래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가지고 일로 가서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뭐 레버 뭐야? 레버 뭐야? 문 열어줘. 아, 여기야, 여기야. 일로 가. 빨리 가. 오, 빨리 가. 조용해졌어. 조용해졌는데요? 하, 진짜 파란색. 조용해졌는데? 아! 잠시 조인. 어디야? 어디야? 아! 아, 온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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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어떡해! 레버 뭐야? 레버 뭐야? 레버 뭐야? 어, 뭐야? 어디로 가? 어? 꼈어, 꼈어, 꼈어. 죽어, 그래, 죽어. <laughs> 아, 머리도 죽어. 머리도 갖고 가. 머리 갖고 가. 머리 갖고, 어. 아, 갖고 가긴 하네요. 어. 아니, 갖고 가긴 하는데, 뭐예요, 방금? 에헴. 아, 좋아요. 정말 힘드네요. 여기서 아까 깬 걸 봅시다. 색깔이 빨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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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파. 코드가 하나 없는 느낌이라고? 아, 순서 적힌 게 있어야 된다고? 아, 버그예요? 아니, 버그 왜 이렇게 많아? 1, 3, 2, 4. 1, 3, 4, 2. 아이씨, 조졌네, 이거. 2, 1, 3, 4. 아, <laughs> 억까 개우져. 아니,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기차를 못 타. 로드게임 해보라고요? 로드게임? 처음으로 가는 거 아니야? 제발.
태초마을이야.
아! <laughs>
Speedrun 해볼까요?
예? 한 번 더 해보자고요? 한 번 더 하자고? <laughs> 진짜 나한테만 억까해. 진짜 개오바야. <laughs> 아? 이렇게 끝이 난다고? 자, 이렇게 파피플레이타임 2 마무리를 지어봤는데요. 재밌었다. 재밌었다? 재밌었다. 물음표. <laughs>